오늘은 변기에 비누를 잘라서 얻을 수 있는 유용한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평소에 집에서 비누를 자주 사용하시나요? 비누를 자주 사용하지 않는다면 남는 비누가 많아 골치 아팠던 경험 있으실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남는 비누를 색다르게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비누의 포장지를 벗겨줍니다. 이왕이면 향이 좋은 비누를 사용해주시는 게 좋아요. 비누를 꺼냈으면 감자칼도 하나 준비해주시고요. 적당한 그릇에 비누를 얇게 썰어줍니다. 저는 감자칼을 처음 사용할 때 손을 크게 다친 경험이 있는데요. 미숙한 분들은 꼭 장갑을 끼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꼭 새 비누가 아니라 남는 비누를 활용하셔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 새 비누 반 개를 썰어줬습니다. 적당한 공병이나 플라스틱 컵도 준비해주시고요. 썰어놨던 비누를 꽉꽉 담아주세요. 첫 번째로 만든 물건은 초간단 방향제입니다. 향이 빨리 날아가는 게 싫으신 분들은 마른 물티슈를 고정시켜 주셔도 좋고요. 예쁜 모양과 향을 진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화를 꽂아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만든 비누 방향제는 욕실 변기 위에 올려놔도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밀폐된 공간에 보관해보시면 향을 더욱더 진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욕실뿐만 아니라 신발장이나 옷장 등에 넣어두셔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쓰고 남은 방향제는 버리지 마시고요. 꽃꽂이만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변기가 더러워졌을 때 몇 조각만 넣어주시고요. 약 10분이 지난 뒤에 솔로 닦아가며 비누를 녹여주시면 정말 깨끗이 청소되는 변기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비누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께 꿀팁입니다. 비누를 사용하다 보면 여기저기 움직여 불편했던 경험 있으실 텐데요. 이때 화면처럼 고무줄을 끼워주시기만 해도 비누가 움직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비누에 관련된 여러가지 꿀팁을 알아봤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